안녕하세요. 정소은입니다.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? 오늘 저는 접영 오십 경기를 마쳤는데요. 어, 많이 아쉬운 점도 있지만은 그래도 후회 없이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음, 지금 그래서 이렇게 웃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아직 자영 오십도 남았기 때문에 그래도 끝까지 집중해가지고 열심히 할 테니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오늘 일 등한 선수가 중학교 삼 학년 이리나 선수라고 하더라고요. 어, 저랑 열다섯 살 차이 나는데 저를 보고 이제 꿈을 이뤘다, 뭐 꿈을 꿨다 이렇게 얘기해줘서 저 또한 영광이었고 앞으로 저의 한국 신기록을 깰 수 있는 크나큰 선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